오늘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의와 진리로 완전히 새롭게 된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 원하고 그 거룩함의 열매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길 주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거룩함이란 단순히 이렇게 예배하는 현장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의 일터에서도 또는 세상에 나가서도 우리는 계속 그 거룩함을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형상 회복 운동이 일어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만약에 그런 하나님 은혜 형상 회복만 일어난다면 우리나라나 우리 모든 교회는요, 정말 멋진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가운데 그러한 은혜가 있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한국 교회들이 연약함이 많습니다. 또한 저 같은 목회자들도 연약함이 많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 가까이 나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에게 주님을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실 뿐만 아니라 거룩하게 하시는 그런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롭다 하시는 이미 완료된 사항이에요. 완료. 끝난 거예요. 아멘. 반면에 거룩함은요, 지속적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일들이에요. 더, 더, 더. 그래서 매 순간마다 성령 안에서 나를 거룩하기 위해서 우리가 거울을 들여다보듯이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인도함 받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의와 진리의 삶을 실천해 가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라고 하는 그런 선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